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mayjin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좀 새로운 좀 뭔가 또 재미나게 뭐 알려드릴 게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스튜디오 장비에 대해서 좀 이제 이야기하고 설명하는 이런 뭐 컨텐츠를 하나, 코너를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이제 스튜디오 장비들이 되게 어려운 것도 어려운데 또 뭐 별거 보면 별것 아닌 것도 있고 일상에 사용하는 것들도 많이 사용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이 일단 좀 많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. 제가 이전에 지금 여기 이렇게 뭐 다른 이제 촬영 스튜디오도 운영을 하긴 했었지만 이제 렌탈 스튜디오로 운영한 적이 있는데, 렌탈 스튜디오 운영을 했을 때 일단 오시는 분들이 이런 장비 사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잘 몰라서 되게 좀 많이 좀 고생하신 것들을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렌탈 같은 거 하시면서 이제 그렇게 잘 쓰시는 환경들이 좀 여유롭지 못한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좀 시간적인 허비도 많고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스튜디오 장비들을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면서 그냥 가볍게 알려드리는 걸 하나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제 이걸 한번 만들게 됐고요. 일단은 이 스튜디오 장비들이 되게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. 그래서 또 되게 뭐라 그래야 되죠? 이게 좀 명칭이나 이런 것도 좀 생소한 부분도 많아서 저도 일단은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사용하다가 <laughs> 이제 익혔다 보니까 뭐 정확하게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영역 내에서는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. 그래서 어떤 장비들은 좀 고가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어떤 걸 좀 저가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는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더 편리하게 본인들이 이제 뭔가 스튜디오를 새로 운영하시거나 자기가 필요한 장비들을 샀을 때 도움이 됐으면 하는 취지에서 제가 하나 만들게 됐습니다. 오늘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좀 가볍게 요 이제 클램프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이게 이제 PONY 클램프라 그래가지고 제가 예전에 이거는 진짜 사가지고 거의 한 10년 가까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이것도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진짜 초점이 잡혔네요. 여기 보시면 요 제품, 요게 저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Made in USA랍니다. 이거를 사용해봤는데 이건 지금 아직까지 써도 크게 문제가 없고 10년 이상 써도 뭐 거의 뭐 이런 압력이나 이런 것들도 거의 문제가 없어서 꽤 잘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진짜 많이 쓰이는 이유가 이제 저는 오토 폴 같은 이 폴대 같은 거 세우거나 이런 거 뭐 C스탠드 같은 거 세웠을 때 이게 고정할 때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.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굉장히 간편하고 힘도 굉장히 좋고 웬만한 가베 같은 거는 잡고 있어도 버티는 정도의 힘이 돼서 저는 이걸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, 이것도 지금 뭐 이제 색이 좀 바랬습니다. 이게 원래 다 주황색이었는데 제가 워낙 오래 써가지고. 요거는 일단 요즘 시중 가격은 제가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많이 안 찾아봐서. 근데 이런 것들도 한번 뭐 가격이 좀 이거보다 저가용도 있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요걸 좀 추천을 하는 게 지금 써보고 좀 워낙 만족도도 되게 높고 이걸 한번 사용하면, 한번 사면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사진 그만두실 때까지 쓰지 않을까. 그래서 워낙 튼튼하고 이게 오래 써도 문제가 없어요. 그래서 이게 진짜 많이 사용하실 때 좋으실 겁니다. 뭔가 이렇게 고정할 때는 뭐 되게 간단한 고정보다는 빠르게 간단하게 고정해야 될 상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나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요것들은 이런 이제 뭐 이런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도 보시면 이게 워낙 이게 넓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 밑에 뭔가 하얀색 판 같은 걸 고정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저는 뭐 급할 때는 이런 배경지 같은 거 고정할 때도 잡고요. 그러니까 사용이 워낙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요거는 최소 저는 지금 이렇게 한 4개를 갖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 사이즈하고, 그리고 이제 요게 제일 큰 사이즈로 알고 있고 아마 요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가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하고 저는 이제 소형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, 아, 잠깐 제가 이 큰 것만 가져왔네요. 잠깐만요. 네, 여기 두 개를 더 가지고 왔습니다. 요 사이즈 비교를 해보면 한 요 정도 되죠. 요 두 개 정도 가지고 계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조그만 이제 요런 말 그대로 배경지 잡을 때 이런 거 가볍게 고정하기도 좋고요. 급하게 쓰실 때는. 그래서 외부에 나갈 땐 저는 이걸 꼭 되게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 급하게 이제 촬영할 때. 근데 요것들은 이제 큰 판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, 아니면 뭐 뭐라 그래야 되죠? 이런 큰 스티로폴 고판 같은 거 됐을 때 거기 옆에 뭔가 가볍게 붙일 때도 이걸로 뭐 약간 자국은 남겠지만 이렇게 조여 놓으면은 웬만한 거 크게 무리 없이 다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최소 그러니까 저는 4개 단위로 샀는데 요런 거 한 8개 갖고 계시면 거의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쓰실 수가 있으시고요. 요런 것도 이제 워낙 이게 악력 이게 좋아서 이게 한번 물면 웬만하면 잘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이런 것도 꼭 한번 구입해 보시고 심심할 때 이렇게 운동 삼아 <laughs> 네, 이렇게 장난 삼아 하기도 하는데, 요것도 이제 사용해 보시면은 아마 다 저는 포니 걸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요것도 여기 보시면 잡힐까요? 예, 여기 초점 보시면 네, 여기 네, 요건 제가 뭐 따로 명칭 하나 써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요거가 아마 이제 여기 넘버가 요 사이즈나 이런 거에 대한 관련된 제품 넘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 일단 꼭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고, 저는 이거 사용해 보면 절대 후회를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항상 갖고 다니면 현지에서 얼마든지 뭐 좋은 급할 때 사용하시기 좋으니까, 뭐 여기 위에 천장에 뭘 매달 때 이렇게 가볍게 잡아도 아크릴판자도 웬만한 거 달아놓으면 잘 안 떨어져요. 그래서 급하게 쓰실 땐 참 좋은 장비니까 이거 꼭 구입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계속 해보시고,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를 또 이제 짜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나올 거니까 요 란을 하나 따로 만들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좀 부지런하게 해서 이제 좀 업데이트량을 좀 늘려보려고 하고 있는 중이라서 또 이런 것들도 또 많이 봐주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이제 이런 것들도 조금씩 더 많이 보여드릴 수가 있겠죠. 저도 재미가 있어야 더 할 수 있으니까. 일단은 이제 기초적인 스튜디오 장비 1탄은 요 포니 클램프 꼭 요거 사용해 보시고, 요거는 뭐 나중에 절대 후회 없는 제품이니 한 2개에서 4개 정도 각 사 놓으시면 꼭 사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오늘은 지금 요 리뷰 마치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걸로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안녕.